본 이야기는 생명나눔 사례집을 재구성하여 꼬마 천사 기증자와 심장을 기증받은 아이의 주치의가 전하는 감사의 편지입니다. 2024년 1월 우리 곁을 떠난 꼬마 천사. 유난히 큰 눈에 환한 미소가 너무나 예뻤던 아이는 4명의 생명을 살리고 짧은 생을 마감하였습니다. 생의 마지막 순간, 우리 아이를 위해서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있을까? 기증을 결정하기까지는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누군가에게는 희망이 되기에 버틸 수 있었습니다. 내 아이의 꺼져가는 생명이 다른 아이를 통해서 어디서인가 살아 숨쉬고 있음을 느끼는 것. 그것은 가슴 벅찬 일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히 짐작도 할 수 없는 이 세상 가장 힘들고 어려웠을 결정이 있었기에 제가 치료하던 아이는 새로운 생명을 얻었습니다. 저는 꼬마 천사의 심장을 기증받은 아이를 400일 가까이 돌본 주치의입니다. 그 아이가 심장을 선물받아 기적과 같이 삶을 이어나간 지 100일 가까운 시간이 흘렀고 부모님께서는 자녀를 떠나보낸 지 100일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어머님께서 쓴 편지를 기사에서 읽었습니다. 많이 아프고 힘들었을 텐데 온 힘을 다해 버텨줘서 고맙다고. 많이 무서웠을 텐데 용감하게 아빠 엄마랑 다시 만날 때까지 씩씩하게 하늘나라 소풍하면서 잘 지내달라고. 어머님의 그 어려운 결정에 너무 감사했지만 한편으로 너무 죄송해서 편지를 쓰기가 어려웠습니다. 심장 이식을 받은 아이는 돌 무렵 심부전으로 입원하여 심실보조장치에 의지해서 400일 넘게 중환자실에 갇혀 지내던 아이였습니다. 아이가 입원해 사계절이 지나고 두 번째 봄, 비로소 흙도 밟고 또래 아이처럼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 아이가 누리는 평범한 일상은 그동안 성인 키 정도의 생명유지 장치 줄에 매여 기계로부터 떨어지지 못하고 살던 아이의 지금의 기적 같은 일상은 모두 꼬마 천사와 부모님의 생명 나눔 결정 덕분입니다.
제가 옆에서 오래오래 뛸 수 있게 최선을 다해서 돌보겠습니다. 행복한 아이로 세상에 이로움이 되는 선한 아이로 자라나기를 부모님 곁에서 저도 돕겠습니다. 아직은 어린아이지만 더 자라면 두 사람 몫을 살아야 한다고 감히 부담을 주겠습니다. 아이를 볼 때마다 꼬마 천사와 부모님을 잊지 않겠습니다. 아직은 힘드시겠지만 너무 아파하지만 마시고 부모님의 어려운 결정으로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아이가 있음에 위로를 받으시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심장이식 수혜자 주치의 드림. 누군가의 끝이 아닌 누군가의 시작. 한국장기조직기증원.